어?
아, 씨발.
누누 계속 안 보인다.
이미 보사서 당했어.
아, 그래?
<laughs>
<laughs> 빠르네.
정글은 저주! 정글은 저주!
저튜브에 저와오 미드교전 모음집 올려줘.
저 튜브에 저하고 미드 교전 모음집.
팬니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블리 누나 멸망전 끝나고 저하오 그 미드 교전 모음집 올려도 돼?
아, 나 진짜 궁금한 게 왜 시작할 때는 아 진짜 미드는 안 갈게 하면서 왜 와서 아 씨발 이러고 가?
<laughs> 아니, 부금은 뭐 웅장한 걸로 해줄게. 그 아니 그 각이 있어. 근데 아 이거는 하겠지? 이런데 그거 안 되더라고.
아, 이거 거의 도루마무 아니야?
<laughs> 아니 그렇게.
미드 안 갈게?
아니 그래도 한 번은 미드에서 이득 보면 그게 진짜 개이득이야.
갈게. 아 씨발. <laughs>
그래서 그래.
그럼 이득이니까.
오세블리 궁 모음집 저라뎃 저좌우 스페셜.
<laughs>
<laughs> 저자오 스페셜.
미디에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야, 이거 막 야. 근데 갈리오 말고 그 좀 딴 거 한번 해보자. 갈리오만 너무한.
말파 해볼까?
말파 해봐, 말파.
아 말파 해보자.
말파나 뭐. 네.
미드 누누나 저기.
와, 미드 누누야? 아, 나 이거 뭔, 아, 이거 아는데.
왜?
아니 말 누누가 나 놓아! 못 만나 놓아! 도대체 어떤 게 괜찮은 거야? 아니 미쳐.
좋아서 아 이런 거야. 좋아서.
<laughs>
와, 의미가 닮았구나.
아니 밴카드 진짜 30개 있어야 돼 오세블리는. 아니 근데 누나 어떤 게 까다로울 것 같아서 아 이런 거야 또?
아, 꼬맹이에서 엄청 따인 적이 있어서.
<laughs> 오바이트 화이팅.
이거 누누 뭐지?
아,
누누 이거 라클 진짜 빨라가지고 bottom 계속 갈 거라.
여기도 조심. 어. 알아. 근데 누나 그 알겠는데 그 말할 때 되게 조급하고 호들갑해서 말하면 우리도 무서워져.
얘
누나 그렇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아니 그냥 알아. 우리도 너도 돌아다니는 거 알아.
그래.
그래 존나 무섭게 얘기해.
아, 뭐 진짜 막 불난 줄 알았어 누가 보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차분하게 얘기할게.
누나.
누나 와드 엿다 박으면 돼. 이따가 내가 방 찍어준 데다가.
응, 응, 상황 봐서 박을게.
어?
아 씨발 망했다 나도.
뭐야?
누누 계속 안 보인다.
이미 보사서 당했어 누나.
아, 그래?
계속
<laughs>
<laughs> 빠르네.
아, 게임 못하겠어.
빠르네.
아, 게임 못하겠어.
누누 또 내려가겠어요.
누나 안 보인다 이러고 있네.
누누 또 안 보여요.
킬로그가 떴는데.
아, 배 아파.
킬로가 떴네. 누가 안 보인다. 아, 이 사람 안 맞아.
아, 진짜 너무 쉽다 이거.
아, 저거 일부러 그런 건가? 방금 근데?
아,
나 그거 새거 조심해야 돼.
근데 누나 그 누누 CS도 안 먹어드리고 가는데 잘 먹고 있지? 컷.
죽었다. 아,
어우, 씨발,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와, 이거 누누 미쳤는데?
내가 봤을 때 미친 건 누난데.
누누 아래쪽 간다.
아, 근데 저게 내려가는 건지 공 굴리러 가는 건지.
네.
어, 맞아. 그래서 존나 어려워. 어, 미드다 미드다 미드다.
아,
조심해야 돼요.
<laughs>
아 이거.
괜찮아 누나.
아이, 누나 화이팅.
누나 화이팅.
여기까지 시야 걷어줄게. 용 치는데 얘네?
나 공 찍었어.
얘네 용 친다. 와봐 와봐 와봐. 내려와봐.
갈게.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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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보고 있어, 붙고 있어, 붙고 있어.
누누 와봐.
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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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누. 누누 봐줘, 누누 봐줘.
뭐야!
어떻게 찍어야지?
이게 들어가 씨발 딜이? 아, 나 Q 왜 안. 아, 미안해 이거. 아, Q cool이었네. 계속 땡기고.
아,
나 핑하 였다 봐가지고.
응, 지금 박으려고.
가다가 블라디 잡았다.
확인. 찍어놓을게.
이거 먹자. top 먹자 지금.
아닌데?
자, 텔 있어?
블라디 영혼 잡았다.
블라디 텔 있어? 사장아?
테리스 테리스 테리스. 아, 나 좆됐다.
아, 그래?
전령 아 씨.
누누 또 한 거야.
아.
Bottom 미아, bottom 미아.
아래쪽 무빙 누누.
아래쪽 왜, 너, 갔어, 누누?
나 top으로 할게. 이거 킨드 우리 쪽 온다.
킨드 여기.
나 궁 돌았어.
확인 확인. 다 플래시 있어.
아유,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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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다 플래시 있어.
누누 여기.
킨드 여기다. 킨드 여기 있어.
나 붙는 중, 나도 간다?
응.
야, 그 대신 맞아줘야지.
아이고.
아니었냐?
아, 대신 맞을.
당연하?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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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개피?
아니 아니 씨발!
아니, 아니, 이건 괜찮잖아.
<laughs> 뭐가 괜찮아 씨.
딜 지원, 딜 지원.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누나 지금 드립 칠 때야?
아니, 나 그렇게 쓰는 줄 알았는데.
진짜 괜찮겠다고 <laughs> 생각한 거야 씨. 아! 블라디 뭐 스펠이나 궁 있어?
궁도 있고 스펠도 있어.
오케이.
여기 와드예요.
아, 이거 요리기 이게 할 게 그거였다.
밀어봐.
오.
아, 누누
오.
나이스.
어딨어요?
오, 가둬놨다.
모르겠어, 안 보여. 미드엔 없어.
나이스. <laughs>
<laughs>
나이스.
나이스.
누누 갔다, 누누 갔다.
야, 니가 맞아, 니가 맞아, 니가 맞아, 니가 맞아. 나이스.
500개씩 안 줘도 될 것 같다 리은.
천천히. 한 번 더 빼고.
오야, 야. 앙, 아, 지랄. 아, 잡아줘.
어, 씨발.
이발놈이.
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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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
아, 소리야. 아, 소리야. 아, 소리.
세트 미아, 세트.
아, 야, 빼면 안 되는데. 아, 소리. 아.
세트 위에.
까비.
아, 소리. 아, 형 미안. 아, 나 궁 생각 못했다.
아, 괜찮아.
킨드 여기, 여기.
용 줘, 그냥.
계속 가?
이제 누나, 이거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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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쓰라고, 씨발!
세트랑 킨드 같이 가요. 세트랑 킨드.
빼. 빼, 그냥.
아니지?
아니 궁을 씨발 무슨 3초 후에 써. 누나 그냥 미드 내가 먹을 테니까 누누가 갱갈 때가 로밍 갈 곳에 뒤에 숨어있다가 궁 박아버려.
음.
알았지? <laughs> 할 수 있겠어? <laughs> 어?
오케이, 확인. 어, 누누 미드 갔다.
누누 여기.
걔 되게 세, 참고로.
어, 엄청 세.
아 제발, 아 제발 일로와.
아 씨발년.
일로 와줘. 마누라 일로 와줘. Top 누누 top.
정가요?
누누 또 내려가, 여기.
물리나?
세트 노플이야. 나이스. 킨드 킨드. 말파 텔대기 해봐.
나 궁이 없어, 근데.
이제 붙는 중?
나 궁 없어. 붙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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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왜 왔어?
<laughs>
<laughs> 와봐 와봐.
마포구재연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천천히 노플.
세블리 누누앱인데 애드 방어가고 있어.
저 나와야 돼요.
김로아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살짝 하자 또.
속보 오파이트 1팀 수준.
천천히. 그렇지.
타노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나 붙는 중.
어, 오빠, 오빠?
미드 사실상 말 조금 잘 듣는 바스트 아니냐?
괜찮아. 아 미안.
감세블린데 오스트.
오빠라고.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오세블리! 그렇지! 야 이거 한타 이겼다 한타 이겼다 한타 이겼다 한타 이겼다.
와 이거
나이스!
안 잡네?
되냐고 이거.
아래쪽
와, 엄청
가자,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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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가야지 가야지. 화장해.
여기 있다. 야 상현이 봐줘야 돼 이거.
아 니 죽으면 안 된다. 아우씨! 이거 안돼 안돼.
야, 근데 저 사람 운전 존나 잘한다.
아 진짜 리얼 문호준이야 저 사람. 내가 보는 게.
와. 오는 거 보자, 오는 거 보자.
그래.
야 이쪽 와봐.
어야, 세트 보자, 세트 보자.
세트 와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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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컴.
어어어.
위로 위로 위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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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세트, 세트. 뭐 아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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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거나 해봐. 뭐 해봐.
야 블라디 위에 텔, 블라디 위에 텔.
존나 세다.
오,
나 누누 궁 빼놨어.
아, 이거.
나 아래쪽 잡았고.
난 이겼어.
어, 잡았다, 나이스.
야, 미드 먹고 빨리 그거 해라. 피업해, 피업해.
누누라는 변수pick에 좀 많이 말리네. 근데 진짜 이거 개살살 녹네 이 챔프.
욕 먹으면 이길 수 있어.
뭐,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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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좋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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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세트 no궁, 세트 no궁, 세트 no궁. 좋아, 누누 드리블 좋고 욕 먹고 있다 얘네.
시드, 시드, 시드.
저, 끝났어.
아, 궁이
쏘리 치자.
물용훈이야. 이거 안 되겠다.
누나 실버 3 100점 어떻게 찍었어?
형 가보자 가보자.
이거? 아니, 이게, <laughs> 1500판 했어, 이번 시즌 여러분들.
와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의도적으로 저실력으로 실천 불가능한데
<laughs> <laughs> 그리고 밴 하나 못 쓸까?
이야 진짜.
키아나?
키아나 밴 하자. 키아나 밴.
아 근데 펜타.
아니면 한번 풀어볼 아니다. 아, 키아나가 로밍 좋잖아, 그치?
<laughs> 야, 근데 맞는 말이야. 키아나 로밍 좋아. 근데 누나가 로밍을 못 막으니까 키아나 같은 게 좀 위협적이야 우리. 뭐 먼저 먹을 거 없어 우리? 그냥 그부해 그부 그럼.
맞아.
아 그부 안 하고 싶은데.
아니면 그냥 카르마가 제일 안전빵인가?
원래 나갈 거 없으면 여기서 내가 그부 니달리가 나가주는 게 무조건 맞는데 그부 니달리 그만 쓰고 싶어서 안 할라 한 거야.
진짜 뭐야 와.
아 개패하겠다.
저거 진짜.
이거 누나 블리 누나 신짜오한테 찔려봤어? 똥꼬?
어, 찔려봤어. 이랩갱 잘 오잖아, 그치? 미드.
이렇게 해갖고 난입 붙으면은 존나 무서운 거 알지? 거의 호러물인 거 알지?
나 이거 어.
저희 화이팅하고 가죠.
그래.
오케이.
준비됐나?
준비됐다 준비됐다 준비됐다.
됐다! 됐다 이놈아!
예. 하나, 둘, 셋!
예!
가자.
이기자 이기자 여기 이기자.
천천히 Q, 천천히 Q. 풀만 빼자, 풀만 빼자.
구경 중이다 이거.
아, 저건 너무 아까운데?
어, 조이 왔다.
자이라 노플.
bottom 탈진도 빠졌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만날 거야 여기 애쉬. 아, 미드 왔다, 애쉬 미드 왔다.
나 가줄게 이거.
이거 안 좋은데?
뭐야 애쉬 언제 왔어? 뭐야 애쉬랑 싸우고 있는 거 아니었어?
어?
아, 나 애쉬 아래서 싸우고 있는 줄 알았어. 미안.
미드 풀 빠졌어, 나.
아, 누나 좆됐어. 누나 좆됐어요.
이거 견제하자, 우리 견제하자.
까비.
이거 못 먹게 견제하자.
네.
견제해줄게.
근데 짜오 진짜 피 다 빠졌거든요?
아, 피 많이 빠지긴 했어요. 이거 보이지 이거? 100 남았다.
진짜 많이 빠졌어.
피 차긴 했는데.
버프 하려나?
킬 빠지면 안 무빙하면 돼.
노플이야 진짜로.
네.
짜장 배달 <laughs> 가나? 짜장 배달 밀렸나 보네. 바로 그냥 좀 가버리네. 아니 나 이거 시간이 너무 소요되는데?
그냥 카르마 내주고 두 명 다 잡자. 어때?
가능할까?
네.
얘네 피가 너무 많은데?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포션 다 먹어. 같이 포션 다 먹고. 얘네 2렙 찍기 전에 가자. 같이 먼저, 같이 먼저, 같이 먼저.
더치 먼저 쳐.
애쉬.
아랫 무빙해요.
빼자 빼자.
빠지고. 같이 빠져.
이것만 하고.
야 이거 못 빼 뭐.
나이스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느리긴 해놨어.
나이스.
나 집 찍을게.
뭐야 왜 가신 거지?
뭐지?
짜오 아래쪽 이거 올라와줘. 다치야 올라와줘봐.
어. 나 이거 안 갈 거야. 나 약해, 지금 너무.
올라와줘봐.
같이 올라가 달래? 올라가 달래?
아, 네.
아니 오세블리는 왜 와?
아, 미안.
외화가 아니라 근데 안 온다는 거 아니었어 방금?
뭐 안 온다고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말도.
안 온다, 안 온다. 이거 다이브 하면 조지던가. 바로 돌아서.
가자 가자 가자.
바로 돌아 다이브 하자. 카르마 위로 돌아봐, 위로.
확인 바로 갈게.
근데 여기 다 오는데요?
위로 돌아봐. 에이, 미리 왔어야지, 까비.
오세블리 테리어.
미리 왔으면 바로 잡았다, 진짜.
짜오 봐.
이거 안 치고. 뭐 있긴 한데.
얘 난입. 야 짜오 노플 짜오 노플.
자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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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라? 묶었어요, 자이라?
나만 텔 탈 수 있어.
야, 순간이다.
일로 봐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텔 탈 수 있어 나 이거.
천천히.
조심하.
가자, 가자.
최대한 오래 버텼거든요? 이거 조이 노플, 조이 노플.
나 가고 있어.
다 잡을 거예요, 아마.
아, 상현아 킬 먹어라.
아, 씨발.
먹어요, 먹어, 먹어.
한 입만.
먹어, 먹어, 먹어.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아, 뭔가 허무한데? 알아도 됐었는데, 씨발. 둘 다, top 둘 다 그러네.
오세블리! 그런 거 합류하지 말랬어요! 하랬어요.
졸라 웃긴 게 뭔지 알아? 나 약해서 못 내려가 이랬는데 왜 죽었어?
아, 거짓말쟁이야, 저 사람.
그러니까 이게 뭐
아니, 왜 계속 거짓말하냐고.
너가 아, 미안해. 너 죽을 것 같았어.
오빠 저
그거! 그만 쓰라고, 그거 몇 번째야, 그거.
천사짜리님 별풍선 10개.
아, 미안해.
오세블리 화이팅!
네.
뭐야, 와, <laughs> 근데 지린다. 이거 용을 쳤어? 대박인데, 이거? <laughs> 자존심 존나 상한다, 이거.
top 13이다.
타이밍 잘 잡았다.
바에게는 있어요, 아직.
하긴. 근데 짜오랑 지금 친다.
쳤다. 싸워, 싸워.
짜오랑 그 미드까지 간다?
싸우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 짜오랑 미드도 있다고, 거기.
장다 썼어요?
내려갈게. 여기. 괜찮아. 나 레드라 괜찮아. 아래쪽 갈게요.
확인했어요.
레드라 괜찮아요. 누나 와드 지금 같은 타이밍 때 어디다 박아줘. 언덕에다가.
아, 근데 조이가 좀 무서워서. 어? 아, 아, 저걸 들어와?
이 사람 족고수인데? 골드야 이게?
골드라고? 적정글이?
그러니까 약간 개소리 형님 전성기 보는 것 같아.
아까 골드 1, 2. 존나 느낌있네.
솔리드민드님 별풍선.
상대 정글 플레임님이라고요?
이러고?
는 드립이고 장난이고 플레이래 플레이.
어?
잘하네 근데. <clears throat> 방클인가?
올라갔다 타봐.
<laughs>
<laughs>
그냥.
잡나?
아, 이걸 못 잡네. 아, 개사기야.
밀어 밀어 밀어.
쉔 W 인정. 평타 안 쳤으면.
사장아 여기 찍어라 여기. 기지 찍어라.
오케이, 확인. 관측 중.
자, 관측해 관측해.
보는 중, 보는 중.
와!
잡나?
아, 이걸 못 잡네. 아, 개사기야. 쉔 W 인정. 아, 내가 평타 안 쳤으면.
사장아 여기 찍어라 여기. 기지 찍어라.
오케이, 확인.
자, 관측해
관측 중.
보는 중, 보는 중.
관측해.
와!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우와!
뭐야 이거!
일단 top으로 간다. 이거 밀어봐 밀어봐.
안 졌네,
상윤아 밀어봐.
와, 뭐야 이거 진짜!
바이라 위에 올라갔다. 이거 애쉬 혼자, 애쉬 혼자, 애쉬 혼자, 애쉬 혼자, 애쉬 6렙도 아니에요?
와, 진짜 씨. 400개.
이거 맞아?
아니야.
와.
쉔궁, 쉔궁. 아,
아, 다짜 아쉬운데?
아니.
아, 이거
아,
이게 안
계속 밀어도 되는 거 맞아?
생각이 좀 다구나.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오지 마세요.
누나 그렇게 미드 채굴하면 돼. 그렇지.
엄청 많이 했지?
와, 완전 많이 했다. 3칸이나 했어?
어, 나 진짜 많이 했어.
어이구야. 480원 벌었겠네?
나 돈 진짜 많아.
이야, 최고.
개부자, 개부자.
아, 이거 라인 비켜 그럼 빨리.
지리네.
비키라고 라인.
아, 미안.
아니야, 먹어 먹어 먹어. 장난이야.
아, 제발 느낌 있게 씹었어요.
이거 용삼, 용삼, 용 1분?
어우! 어우!
나이스.
어우! Thank you 쌍윤.
나이스. 앞 쳐봐. 입자와얀.
잘못 들어왔네요.
죽었다.
아이고. 이거 자이라 궁 있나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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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있겠지?
네.
공 쌓았어? 도발 겼는데? 아니 잠깐 뭐야 쟤.
쉔 노플.
느낌 존나 있어. 무빙.
아니
아, 쉔 느낌 있다니까.
여기 팀 존나 잘해 진짜.
쟤네 top 정글이 느낌 존나 있어.
그러니까 뭔가 좀 느낌 있는 것 같아. 저 사람 뭐냐 듀오?
방금 봐봐, 무빙하고 센스 존나 지린다니까 저기 팀.
도발 안 쓰고 천천히 평타 받을 거 다 받은 다음에 쓰네.
그러니까 지린다. 조이 풀 없어. 조이 보면 돼.
조이한테 궁 박아?
이거 너무 야무진데, 너무 야무진데, 너무 야무진데, 무빙.
조이 봐, 조이 봐, 조이 봐.
너무 야무진데? 너무 야무진데?
다 죽었다 일단.
나이스.
너무 야무지게 막아야지?
나이스.
미카엘 있지?
네.
나이스. 조이 노플. 나이스.
나이스.
또 펜타야?
풀 빠졌다.
풀 누구 빠졌지?
자야 풀 빠졌다. 자야 풀.
자이라, 자이라, 자이라 풀.
아, 나이스.
목 먹자.
이거 상현이 오면 출발할게.
와봐.
나 기다려봐. 가는 중.
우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나 누구한테 박아?
야, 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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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자 한전드한테 98배 해라.
풀 뺐다, 풀 뺐다. 야, 풀에다가 수면 다 뺐어. 풀에다 수면 다 빼놨다.
자이라 뛰었어, 자이라 뛰었어, 자이라 뛰어났어.
다 끌어들였다. 간다.
미카엘 없어요. 미카엘 없어요.
존다, 얘. 여기 맞아줘봐.
와우!
와우, 씨, 깜짝아.
나이스. 가줄게. 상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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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렌 주요.
야, 얘들아, 얘들아, 고립됐어. 살려봐.
확인, 확인.
도망가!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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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멀리 못 나가.
텔 몇 초, 텔 몇 초, 텔 하나 또, 텔 하나 또. 아!
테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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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론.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이게 뭐야?
아!
새끼야, 씨발 새끼야.
<laughs>
아니, 텔 보래매!
미카엘 몇 초야 미카엘.
미카엘 60초, 60초, 60초.
일로 와 임마.
몸으로 맞아버렸어.
야, 오세블리 지렸다. 와우! 끝내!
야, 죽어라, 죽어라!
일로 와 임마.
죽어라!
맞아줘 맞아줘!
한정도 지켜. 하나가, 하나가.
한전도 지키러 간다! 상윤아, 일로와!
안 돼, 하나가!
상윤아!
일로 와!
상윤아, 일로와!
아!
상윤아, 상윤아!
아, 아파.
아!
상윤아!
기사, <laughs> 씨발,
상윤아, 일로와!
너무 아파.
기사의 맹세.
<laughs>
상윤아!
기사의 맹세.
상윤아, 상윤아, 피해!
기사의 맹세.
씨발. 아니 기사의
미카엘 나왔어요, 미카엘.
상윤아!
미카엘 나왔어요.
지린다.
<laughs> 지린다.
상윤아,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든든하다 든든해.
아, 알았다.
미카엘 썼어요.
나이스. 기사의 맹세 지린다.
미카엘 썼어요.
야, 왜 그분은 안 와? 없는 거 아니야?
기사의 맹세.
아, 있네. 미안.
뭘, 누나.
아, 미안해. 없는 줄 알았어.
<laughs> 그분은 왜 안 와?
미안해, 미안해.
그분은 왜 안 와?
나 온 거야.
아이, 그건 돼. 그건 미안.
나이스.
나이스.
그분
20초 전에 왔어.
아, 미안.
그분은 왜
김행금.
그분은 왜 안 와?
아, 진짜 미안. 없는 줄 알았어. 아, 우리끼리 하는 줄 알았지. 아니, 계속 누가
Bottom sitting 잘했다. 아, sitting 할 맛 나네. 아, 이렇게.
와.
아 근데 진짜 와 근데 진짜 상윤이는 레전드긴 하네.
아.
아 존나게 웃기네. 그분은 왜 안 와?
김행 때문에 이겼다.
아, 와, 근데 진짜 끝내네.
<laughs> 선택 미쳤다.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up.